그치? 이거 데프콘 쓰는 안경인데 난 솔직히 개인적으로 데프콘 형님한테 좀 실망했어. 아까 말했지? 생각보다 얼굴이 작은 것 같다고. 안녕하십니까. 평택 보임안경원입니다. 오늘은 데프콘 나는 솔로에서 쓰고 나오는 안경 KMN 1112번 이거 똑같은 모델 저 입고돼서 리뷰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<clears throat> 나는 솔로 애청자로서 데프콘 형님은 저한테 많은 실망감을 준 것 같습니다. 저 형님 얼굴 개크네, 대두들의 희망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작은 것 같지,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아요. 그 데프콘 형님이 쓰셨던 금자 안경, 이게 몇 번이야? 모델명이 기억도 안 나네. KV95번. 약간 위에 브로우 라인이 좀 독특한 게 특징인데, 이거는 좀 큰 것 같아요. 이걸 한번 본격적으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KMN 1112번은 저희 총 데프콘 형님이 쓴 거는 블랙, all black 컬러 요거, 매장에 입고된 건 총 4컬러가 입고됐고요. 블랙 골드, 그리고 호피 컬러, 그리고 antique gold metal이고요. 그리고 투명한 브로우 라인, 투명까지는 아니고 약간 좀 그레이 투명, 아세테이트 그레이 투명의 실버 유광 모델이 이렇게 총 4컬러가 입고가 되었습니다. 간단한 스펙을 좀 보자면은, 전면부 기장 한번 재볼게요. 얼마나 나오나 재봐야죠. 아마도 전면은 한 13cm 정도 나오는데, 이것 봐, 별로 안 커. 내가 딱 보자마자 이거 데프콘 형님이 쓴다고 약간 좀 의심을 가져죠. 근데 나는 솔로 보니까 그 형님이 얼굴은 생각보다 안 커. 근데 제가 유심히 보는 포인트가 있거든요. 여기 다리 벌림인데 이 KMS니까 이런 식으로 엄청 벌어지더라고요. 피팅으로서 어느 정도 커버를 친 건데 얼굴은 생각보다 그렇게 안 커요. 이게 두상이 큰 것 같아요, 그 형님은. <clears throat> 제가 한번 껴볼게요. KMN 1112번 제가 한번 껴볼게요. 사실상 저 대한민국 평균이라 생각하거든요. 제가 많이 쓰는 안경들이 대부분 안구 사이즈가 45mm 전후로 많이 쓰는데, 제가 누누이 말하자면 사실 안구 사이즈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 이 전면 폭이 중요한 거지. 저한테도 딱 괜찮아요. 이거 지금 보시면 많이 안 늘어나죠? 지금 여기 그 형님 보면은 약간 이렇게 늘어나는데, 그러니까 여기가 큰 거예요, 그 형님은. 얼굴 여기 두상 부분이 좀 큰 거지 얼굴은 그렇게 안 큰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데프콘 형님 좀 실망했습니다. 근데 KMN 1112번은 제가 이거 보면은 솔직히 예뻐요, 이거. 이유가 저도 하금테 되게 많이 써봤거든요. 예, 많이 써봤는데 대부분 하금테가 이 금자, 예, 지금 95번처럼 좀 이 브로우 라인이 좀 힘이 많이 실려 있어요. 좀 디자인에. 이쪽 end piece 부분도 약간 조금 템플 부분 이쪽도 막 좀 강렬하게, 좀 강하게, 이제 빈티지하게 많이 뽑는데, 저는 솔직히 이런 게 뭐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요런 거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옷 맞춰 입기가 쉽지 않아요. 왜냐면은 제가 약간 포마드 스타일이라 옛날에 좀 젊었을 때 그런 거 좀 많이 했거든요. 정장 수트도 좀 많이 입고. 근데 그럴 땐 솔직히 진짜 멋있어, 이런 거. 그러니까 뭐 회사원 뭐 정장 입고 내가 힘 빡 주고 진짜 막 머리 막 이런 식으로 막 해가지고 막 넘기고 다니고 그러면 멋있어. 근데 그 외에도 멋있긴 멋있어요. 근데 그거는 개인 차의 영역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개인 차의 영역이고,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이 브로우 라인이 너무 이게 두꺼워지면은 좀 느낌이 좀 세더라고요, 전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저는 약간 좀 더 좀 캐주얼한 게 좀 쓰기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, 1112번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. 그리고 가메마네는 솔직히 좋아요. 텐션도 되게 좋고 도금도 되게 짱짱하고, 이런 뭐 브로우 라인 이런 데 보면은 거북이 마크 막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런 디테일도 좀 살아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 피팅이 좋아요. 예, 이 여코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코받침이 생각보다도 이렇게 손으로 구부려도 어지간히 구부려 각도 더 벌어진 거 보이시죠? 다시 피팅해야겠다. 예, 손으로도 피팅이 어지간히 잘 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도 잘 만든 안경이거든요, 되게. 그래서 뭐 팔기도 좋고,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도 대가리가 좀 크다 그래도 사실 이렇게 벌려가지고 피팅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. 이 다리 기장만 맞춰줄 수 있다 그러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전 가메마네 되게 좋아요. 근데 단점은 이 가메마네는 제가 진짜 많이 팔긴 많이 팔았지만, 오래 팔았지만 이 나사가 진짜 문제야. 이 나사는 계속 풀려. 뭘 하더라도 풀려. 이 안에 록타이트 같은 뭐 본드로 살짝 발라버리지 않는 이상은 이거 계속 풀려요. 이 나사를 좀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아, 얘네들은. 그거 빼곤 다 좋아요, 솔직히 말해가지고. 그리고 이런 tortoise 색상도 되게 좀 고급지고, 이 antique gold인가요? 예, vintage gold, vintage brown이라 표현하나? 예, 컬러명이 뭐야 이거? 보자. 예, 하바나 antique gold. 이런 골드 얼마나 고급져요, 솔직히 말해가지고. 뭐 진양철장 느낌 날 수는 있겠는데 색깔이 되게 좀 야물딱지잖아요. 색깔도 고급지고.
이런 거 좀 가을에 쓰면 또 멋있거든요. 브라운 컬러들은. 얘네들은 이 착용감이 진짜 난 너무 마음에 들어. 이 코받침이랑 피팅 많이 안 해도 너무 편해. 가벼워. 지금 마이키타 쓰고 있지만 너무 좋아. 이런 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런 점은. 그리고 블랙 골드 컬러는 사실 명실상부 그냥 누구나 다 좋아하는 컬러죠. 이 금도금도 너무 쨍한 그 금색깔이 아니야. 자연스러워. 그리고 뒤로 갈수록 지금 써보니까 이 다리 부분이 여기서 뒤로 갈수록 여기가 좀 두툼해지잖아요. 약간 이런 마감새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왜냐? 이게 all 티탄으로 하면은 사실상 무조건 얇게 만들죠. 땀나면 100% 흘러내리거든요. 근데 뒤에서 지금 어지간히 이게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착용감 되게 good이에요, good. 이거 괜찮네. 블랙 골드는. 저 같은 까만 피부도 괜찮네요. 이런 거. 그쵸? 그리고 제가 여성 고객님한테도 팔았던 모델인데 요거는 진짜 그냥 여자분들도 써면 예쁜 것 같아. 뭔가 내가 좀 트렌디한 사람 같고 뭔가 영한 사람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모델 되게 좋아해요. 아까 말한 것처럼 브로우 라인이 너무 좀 강렬하지 않아. 근데 얘는 왜 KV95를 썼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야, 이거 좌우가 장난이 아니에요. 엄청 커요. 지금 보시면은 아까 가메마넨이랑 금자 지금 KV95랑 이 좌우폭 레벨로가 틀려. 전면부 기장 한번 재봐야겠네. 이것도. 이거 전면 기장이 아주 그냥 사기 사이즈일 것 같아. 이것도 딱 보면 끝에서 끝까지 한번 재보자. 이거 봐, 이거 봐. 145mm 거의 국룰이죠. 그쵸? 145mm를 넘기냐 못 넘기냐가 이게 전면부 이 프레임이 크냐 안 크냐고 관건인데, 얘네들은 금자안경들은 확실히 약간 이 전면부 프레임을 육각 이렇게 약간 좀 판토용 쉐입으로 뽑는 거를 굉장히 좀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금자는 금자 나름대로의 약간 그 멋이 있어요. 제가 보면 뭐 이런 측면 부분 리벳도 되게 좀 고급지고, 뭐 이런 찡찡하게 짱짱하게 리벳도 좀 박혀 있고, 생각보다 얘네 아세테이트는 뭐 다른 회사들 거보다 뭔가 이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은 뭔가 좀 싼마이 나는 싼 테들은, 아세테이트 저렴한 테들은 약간 그 결이 막 보이거든요. 이게 자연광이나 뭐 강한 햇빛이나 라이트 LED 빛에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비춰보면은 뭔가 그 겉표면이 그 거친 게 딱 보이거든요. 오돌도돌한 게. 근데 얘네들도 보이긴 보이는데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. 겉표면이 진짜 매끄럽고 확실히 얘네들은 시트지를 진짜 좋은 걸 쓰는 것 같아. 이 절삭도 되게 깔끔하고 그냥 잘 만든 안경이에요. 얘네들 거 보면 진짜 마음에 들어. 그리고 얘네들은 특징이 뭐 요즘에 많이 쓰는 기법 같은데, 이 전면부 프레임이 아세테이트 프레임을 약간 이렇게 면을 치듯이 약간 음각 처리를 하는데 이게 되게 좀 고급지더라고요, 이런 게. 그래서 금자 KV95도 좀 간지 좀 뿜뿜 뽑고 싶은 사람들, 좀 이미지 좀 강한 사람들, 포마드 스타일 좋아하고 약간 클래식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, 너무 클래식한 거 좀 힘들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쓰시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저 같은 사람들도 그냥 사실상 아까 이건 제가 제 취향 차이지, 이 금자 KV95도 사실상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그냥 캐주얼하게 쓰려고 하면 쓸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건 아까 말한 것처럼 개인 취향의 영역인 것 같고, 이거는 근데 좀 얼굴형을 좀 탈 것 같아요. 저 같은 얼굴형에 그렇게 어울리는 모델은 아닌 것 같아요, 제 생각은. 그리고 얘네들은 지금 피팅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이기는 한데, 다리티 보면은 좀 되게 두꺼워요. 두툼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좀 두툼하죠. 잡아주는 힘은 굉장히 좋아요, 여기가. 그러니까 뒤로 갈수록 피팅이 안 돼 있어서 좀 그거는 좀 어느 정도 양해를 바라는데, 보면은 이 뒤로 가면 갈수록 이게 지금 조임 힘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뭐 얘네들이랑은 지금 완전 그냥 성향이 완전 틀린 안경이에요. 보면은 가메만넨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게 약간 텐션이 좋죠. 눌리는 게 싫다, 약간 난 가벼운 게 좋다 하는 사람들은 사실 이런 안경을 써야 되는데, 이런 안경들은 사실 땀에 좀 취약해요. 정확히 말하면은 땀에 취약하기 때문에 피팅을 아무리 잘해도 내가 막 운동하고 땀나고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쓰는 순간 사실 쥐약이에요. 왜냐, 여기 엄청 땀나거든요, 이런 부분. 근데 이거 쓰는 순간은 <clears throat> 그거 다 포기해야 돼요. 그러니까 피팅에 신이 오고 피팅에 고수가 온다고 해도 이런 안경은 본인이 어지간히 그걸 감안하고 써야 돼요. 근데 KV95 같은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피팅이 어지간히 잘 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진짜 짱짱해. 잡는 힘이 너무 좋아요, 뒤에가. 그래서 막 나는 진짜 막 타이트하게 딱 쓰고 싶어, 그런 사람들이 쓰면 또 괜찮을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항상 요즘 보면은 이펙터나 이런 안경들 보잖아요. 이 브릿지 라인이 뭔가 좀 디테일해. 살아있어.
뭔가 미묘하게 빗금 처리된 거 보이시죠? 뭔가 나 이런 약간 그 짜잘한 그런 디테일이 난 솔직히 너무 좋아요, 개인적으로. 좀 더 신경 쓰는 안경 같아. 이런 브릿지 라인도 뭐 어떤 안경들은 좀 하다 만 거 같고, 아, 이왕 만들 거면 끝까지 만들지 약간 이런 느낌 받는 안경 많은데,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신경 쓴 안경 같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, 이 안경은. 그래서 약간 피팅에 좀 좀 흘러내리는 게 좀 민감할 것 같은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KV95 이런 모델 진짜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간지나요? 솔직히 이거 제가 몇 개 팔아봤는데, 이거 확실히 약간 빈티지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에 되게 꽂혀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이 뭐 금자 뽕이라고 표현해야 되나? 그거에 좀 심취해 있는데 이 모양이 거의 환장하는 것 같아요. 이 약간 이 라인 있죠? 이걸 환장하는 것 같아요, 그분들은. 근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아까 말한 것처럼 개인 취향의 영역이에요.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옳고 그렇다 이게 말하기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요. 그냥 얼굴 크고 진짜 뭐 일본 빈티지 좋아하시는 아메카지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도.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데프콘 형님 생각보다 얼굴 안 커요. 그 일반 좀 착각하시는데 연예인은 연예인입니다. 그런 부분만 좀 감안해 주시고, 저희 보임안경원 뭐 가메만엔이랑 지금 데프콘 형님 쓰신 거, 제가 데프콘 형님 좋아해요. 예, 얼굴 커가지고 착각이었지만, 예, 몇 개 계속 갖다 놓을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세요. 예.